영 번.
저기 네 여친 왔다. 좋을 때다. 내일로. 코레일은 작년 겨울까지 날 청춘이라 쳐줬으면서 코로나가 끝났다고 나를 차갑게 내쳤다. 청년이란 만 십구 세 이상 서른네 세 이하인 사람을 말한다. 이제 반년 후면 난 완벽히 완전하게 청년이 아니게 된다. 그래도 서른아홉 세 이하면 청년 창업자에 속할 수 있다. 괜찮아. 누나 아직 오 년 남았다. 오 년, 오 년은 눈 깜짝할 새 또 지나가겠지. 난 아직도 스물다섯 같은데 언제 서른다섯이 된 걸까? 스물다섯에 그린 서른다섯의 나는 보장된 미래를 향해 망설이지 않고 도도하게 걷는 콧대 높은 그런 누구보다 쿨하고 시크하면서 엣지 있는 사람이었다. 서른다섯의 나는 스물다섯의 나와 달라진 게 없어, 나아진 게 없어. 자존심은 있어, 내색할 수 없어. 겉으로만 쿨하고 시크하면서 엣지 있는 척 해본다.
지금 여기 서른다섯 모두가 떠난 차가운 새벽 다 들어간 속을 술로 적신다. 아, 소상공인 자영업자 월세 관리비 대출이자 돌아올 다음 달이 두렵다. 어리석은 서른다섯 청년이란 말 하나 붙잡고 아직은 어리다 변명해본다. 눈 한 번 깜짝하면 마흔 살이 될 텐데 나아질 게 없어, 달라질 게 없어. 기대 없는 미래 기다리는 현재, 사랑도 연애도 결혼도 전부 먼 이야기일 뿐이다. 나 아직은 서른다섯.